섬 초입에 이 작은 섬을 상징하는 재미있는 집이 있습니다. 섬 전체가 하나의 마을임을 의미하는데요. 주민들 앞으로 오는 모든 우편물은 이곳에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서해바다의 아름다운 꽃처럼 피어난 섬이라는 뜻을 지닌 국화도. 또 조개의 껍질인 조가비가 국화꽃을 닮았다고 해서 국화도로 불리우는데요. 국화도는 작은 섬이라고 볼 게 없는 섬이 아닙니다. 하루 두 번 바닷길이 열리면 갈 수 있는 무인도가 있는데요. 토끼섬입니다. 섬 안에 섬이 있다니 참 신기하죠? 지금은 물이 들어와 있지만 이따가 썰물이 되면은 걸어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저 토끼섬이라는데. <laughs> 물때가 매일 달라 마을 주민들도 길이 언제 정확하게 열리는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우주와 자연이 허락해야 토끼섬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국화도 남쪽에 위치한 토끼섬. 주위에 조개와 고둥이 풍부해 작지만 인심은 넉넉한 섬입니다. 바닷길이 열리는 썰물때 호미만 있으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볼 게 있냐고 할지 몰라도 성수기철엔 발 디딜 틈 없이 많이 사람들이 찾습니다. 무인도지만 하나도 외롭지 않은 섬이죠.
토끼섬으로 가까이 가서 보니 온통 굴껍질 천지인데요. 수많은 굴껍질들이 파도에 씻겨 하얗게 퇴색되었습니다. 하나의 작은 바닷길. 오래전부터 바다는 하루에 두 번 주민들에게 희망이 되어줍니다. 도시와 가까운 국화도는 당일치기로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낚시 좋아하는 강태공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데요. 광어나 우럭 등 심심치 않게 잡히는 물고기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서해 앞바다에서 낚시하는 재미는 해본 사람만 알 것 같은데요. 저도 같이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잡으신 거예요? 금방 올렸습니까?
봄여름가을겨울 아십니까? 야! 브라보!
브라보! <laughs> 야, 왜 고기 좀 잘 잡힙니까?
잘 나온다고 하는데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좀 덜 나오네.
아, 그래도 아래 좀 많이 잡으신 것 같은데요.
예, 광어하고 가오리도 잡히고.
예. 예. 어떻게 같이 오신 분들이세요?
회사 동료들입니다.
아, 친구분들? 예. 아, 좋으시네요. 어우, 이것도, 어우, 싱싱하네. 으아.
가오리. 요거 이제 광어.
광어.
이제 눈이 좌측으로 쏠리면 광어.
예.
이빨이 있는 거.
예.
예. 이제 눈이 우측으로 몰리면 도다리.
아, 그래요?
예, 또 선장님한테 배웠어요. <laughs>
<laughs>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한 1박 2일이나 당일치기인데 우리는 그냥 당일치기로 왔어요.
아, 당일치기로 잡으신 고기를 직접 회도 떠서 드시고 사시는 데는 어딘데요?
예. 예, 예. 저 평택.
아, 평택.
예, 예.
금방이죠?
예, 예.
차 타고 뭐 한 시간도 안 걸리고 배로도 한 5분, 10분 들어오니까요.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동료들하고 같이 오셔서 즐기는 게 정말 남자답습니다.
예.
멋지십니다.
고맙습니다. 이따 시간 나시면 와서 한번 같이 회 한번 드시죠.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예.
<laughs> 많이 잡으셔야겠어요.
<laughs> 예, 예.
예. 많이 즐기세요.
예, 예.
조개 껍질과 모래가 적당히 어우러진 국화도 해변.
눈처럼 하얗게 쌓인 조개 껍데기가 눈이 부셨습니다. 켜켜이 쌓여있는 조개 껍데기를 보니 국화도 사람들의 삶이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섬에 오면은 여러 가지 감정이 다 느껴져서 참 좋아요. 이렇게 찰싹거리는 물소리 그리고 따사로운 햇볕, 고즈넉한 느낌들이 나를 맞아주는 게 정말 예술이네요. 섬을 한 바퀴 돌다 보니 슬슬 배가 출출해졌는데요.
잡은 물고기를 회 떠갖고 예, 여기 마련했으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구경하러 갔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멋지신데요. 이렇게 직접 잡은 고기로 이런 식사도 즐기시고.
아유, 제가 사간 데 드셔보세요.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직접 싸주시고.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하나씩 드셔보시죠.
와, 탱글탱글한데요?
오늘 아침에 바로 바다에서 잡아온 겁니다.
네. 아이고, 매워라.
왜 꽃을
맛도 맛이지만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땀나고 지금 계속.
네? 나물 되게 맛있네요.
맛은 좋죠.
자연산이라.
괜찮으신
아, 끝내주네요. 섬에 오면은 이런 재미가 있네요. 바로 낚시해갖고 또 펜션에 회 떠주시면은 앉아갖고 이렇게.
예.
네. 가족들하고도 올 수 있고 뭐 그런데 이렇게 모여서 오시면은 뭐 남달리 좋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입사는 같이 했지만 업무 파트는 다 흩어져 있어서 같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거든요.
22년 동안 같은 회사에 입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22년 동안 일을 해오다가 이렇게 야유회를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런 모습이 좋은 거고.
네.
도시에서 느낄 수 없었던 것들 많이 느낄 수 있고 좀 자유롭고 그런 것들이 좋죠.
네. 네. 그런 걸로 보면은 섬이 작아도 도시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냥 마음을 이렇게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것 같아요.
10년도 어려운데 22년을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대단하십니다. 근데 이분은 인생의 추억 한 자락을 국화도에서 만들어가는 사람들.
그들이 만들어준 음식에는 정이 느껴졌습니다.
죽여주지요?
끝내주는데요?
더 끓여야 돼요. 아우, 따봉, 따봉, 따봉. 진짜 죽이네. 야, 멘트용이 아니라 진짜 죽인다.
그래요?
와. 아까 사장님이 사장님 또
와. <laughs>
와, 이거 진짜 틀리죠? 야, 된장이 안 들어갔대요. 그리고 와,
야, 이거 진짜 자연의 맛인데요?
야,
이 손맛입니까? 이게 진짜 바다 맛입니까?
예, 아우,
<laughs> 아, 기가 막힙니다, 이게.
예, 와, 야,
제가 바닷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laughs> 금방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가족들 생각나네요. 네.
여기가 좋다는 거를 가족들한테 이제 알려줘 갖고 이제 모시고 와서 이제 같이 먹이고 맛있는 것도 그게 좋은 거죠, 뭐 이제.
네, 맞아요.
예. 진짜 맛이야? 오, 진짜 진짜.
진짜 딴 데서 먹는 그 매운탕하고 맛이.
와, 나 진짜. 오. 야, 이거 진짜 된장이 안 들어갔대잖아. 근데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기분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야!
아, <laughs> 꿀맛이네요, 꿀맛.
브라보!
도시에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하지 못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머릿속은 재촉하는 시계만 돌아갈 뿐 진짜 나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들은 거의 없었죠. 내가 걸어온 과거, 앞으로 나아갈 미래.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생각의 끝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오늘 지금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하겠지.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너도 변했으니까 테니까 너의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한 거야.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추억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동안은. 하지만 이렇게 섬에 와 있는 동안은 아, 매 순간순간이 다 추억이구나. 지금 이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즐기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게 정말 남네요. 앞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섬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로움의 상징이었잖아요. 외로운 것이 섬이다. 근데 실제로 섬에 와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 나름대로의 삶이 있고 아름다움이 보존이 돼 있고, 오히려 뭇보다도 도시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게 잘 보존되어 있는 거니까 어느 거 하나 이제는 허투루 보지 않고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고 다 사랑하면서 살아야겠어요. 섬의 파도 소리는 외롭게 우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섬을 사랑해 찾는 사람들을 환영해주며 요동치는 섬의 몸짓이었습니다. 바다가 된 섬, 섬이 된 바다. 서로의 곁에서 그렇게 하나가 된 아름다운 자연. 섬은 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립니다.